안녕하세요, 알린이에요. <clears throat> 피자 만들기 3편으로 이어 찍을게요. 이거 피자 먼저 그걸로 해줄게요. 이거 해줄게요. 잠시만요. 네, 이거 파스텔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파스텔을 먼저 갈아줄게요. 네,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. 이거보다 더 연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 색으로 할게요. 네, 이제 해볼 건데 붓으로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. 이거 왜 이렇게 갈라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까 쓴 그 붓은 물감용 붓이고 이거는 파스텔용 붓입니다. 바삭한 느낌을 위해서 이렇게 파스텔로 하는 거고요. 파스텔 부족한데? 왜 이러지? 이 밑에도 해야 돼요. 근데 티는 안 나서 밑에는 안 해줄 거예요. 어차피 붙일 거니까. 이게 명장인 것 같아요. <laughs> 바삭해 보여요, 진짜. 뻥이에요. 하하. 어떻게 자화자찬할 수가 있어, 나는? 이제 밑에도 살짝만 해주세요. 아, 여기 옆면을 살짝만 해주세요. 옆면도 해야 되니까. 이거 아마 햄을 목공풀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옆면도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. 엄마, 이거 다 햄이 다 퍼져요. 자, 어떻게 나 뒤집을 뻔했어. 아, 파스텔이 또 필요해요. 어메냐 하면, 어씨, 나 말투 왜 이래? 이게 지금 파스텔이 장난 아니다. 이런 색이 됐어요. 내 손이. 감히 이렇게 만든다. 죄송해요. <laughs> 이 정도면 될 거예요, 아마. 엄마! 햄을 일단 다 떼주세요. 떼지는 거는. 이렇게. 이게 더 바삭해 보일 거예요, 아마. 손재주가 되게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아마 제가 건드리면서 다 부시고 있어. 됐다. 완성. 이제 햄을 붙여줄 거라서 목공풀을 준비해줍니다. 이거 다 떼서, 햄을 다 떼서 준비해줍니다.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아까 썼던 그 메모지는 버려주시고 다른 메모지를 준비해줍니다.
핀셋도 필요합니다. 핀셋, 핀셋, 핀셋. 핀셋으로 이거 물감 있는 대로 네, 해물. 으쌰. 엄마, 아, 진짜 이거 어쩌자는 거야. 딱 한번 해주고, 아, 이거 어떻게. 아하하. 아, 으아, 으아, 으아. 됐어. 됐어, 됐어. 이제 이 5개를 다 붙여주세요. 아, 5개 맞나? 아따. 아, 나 자꾸 이상한 소리 맞네요. 딱 이쁜 모양이 있어요. 그 육각형 있잖아요. 그 모양으로 붙여주세요. 자, 자꾸 제 옷이 화면을 가리네요. 됐다, 됐다, 됐다. 완성. 이거 어차피 목공풀은 금방 투명해지니까 괜찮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건 버려주시고 이제 이거 말릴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원래 피자는 크리스마스 때 같이 케이크와 같이 먹는 거잖아요. 그래서 케이크를 준비해줍니다. 따다닥. 돈가스 정식 저번에 만든 거. 일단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이제 이거를 붙여줄 건데, 아 잠깐만. 그런데 그 전에 이거를 좀 뚫어줘야 돼요, 여기. 어허. 이게 잘 안 보여요.
그래도 어떻게든 뚫어야죠. 그래야지 피자같이 이뻐요. 안 이쁜가? 하하. 일단 이대로 그냥 놔두고 여기 붙여줍니다. 일단 붙여주기 전에 이샤 하다 이렇게 자른 모양만 내주세요. 자, 이거를 자른 모양만 내주세요. 가운데를 딱 맞춰가지고 딱 햄이 하나씩 들어가도록 해주세요. 이게 딱 맞지 않는 것도 있어요. 어떡해. 아직 다 안 굳어가지고 이래. 이거는 일단 옆에다가 두고, 여기 가운데다 두고. 크리스마스. 아파. 어떻게 햄이 이렇게 다 겹쳐버렸어요. 햄이 다 아직 굳지를 않았나봐요. 당연하겠지요? 이게 햄. 하하. 잘 안 돼. 햄이 아직 다 안 굳어가지고 다 모양이 이렇게 됐어요. 오, 다 됐다. 이것만 햄이 그대로인 것 같아. 이거가 페페로니밖에 없는 바람에 이게 이렇게 좀 이렇게 됐나봐요. 이제 목공풀을 이용해서 여기에 딱 붙여줍니다. 동글동글하게. <laughs> 손이 막 떨려가지고 이게 목공풀이 잘 안 붙어요.
됐다. 너무 같은 노래만 들어서 좀 그렇죠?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 피자가 다 완성됐습니다. 완성, 완성, 완성. 이게 지금 떼지를 못해요. 우후, 우와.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하하. 이렇게 원래 피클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피클 만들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완성! <laughs> 네, 이렇게 피자 만들기 완성되었어요. 마무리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